안녕하세요. 코인요다 김영입니다. 저는 11월 2일 토요일 오후 2시 코인으로 부자 되는 법이라는 주제로 무료 특강하는 데 이어서 11월 12일부터는 3개월간 코스의 전문 트레이더 양성을 위한 오프라인 강좌를 무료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 주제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코인으로 재테크해서 부자 되는 법이고, 또 하나는 코인으로 트레이딩을 해서 부자 되는 법입니다. 링크를 타고 예약 신청해 주시면 참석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비트코인 선물거래와 현물거래의 차이점부터 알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세 가지만 딱 꼭 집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선물거래 하는 것은 어렵긴 하죠. 그렇지만 이것은 우리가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어째서 선물거래에 있는지 말씀드리면, 첫 번째가 숏포지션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비트코인 현물거래는 살 때보다 팔 때 가격이 올라야 수익을 낼 수 있죠. 그런데 가격이 폭락을 하거나 떨어지면 쫄딱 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선물거래는 사실상 떨어져도 숏포지션이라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숏포지션 진입하게 되면 이익을 볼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가격의 시장가죠. 가격의 이동 방향만 예측할 수 있는 도구를 우리가 알고 그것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면은 현물 거래와 달리 가격이 떨어질 때도 돈을 벌을 수 있다는 하나의 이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레버리지라고 해가지고 배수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현물 거래는 1대1이죠. 달러로 기준해서 오르면 오르는 값만 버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선물 거래에는 5배수도 할 수 있고 급하면 10배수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위험하긴 하겠죠. 그렇지만 안전한 설계만 할 수 있다면 레버리지 조정으로 고수익을 낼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 이게 두 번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중요한 얘기인데요. 세 번째는 우리가 부재할 때가 많잖아요. 화면 앞에 거래하지도 못하고 부재 중일 때 세팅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세팅 거래가 뭐냐고요? 대기 주문을 세팅할 수 있다는 건데요. 제일 첫 번째, 처음 들으시겠지만 OTO라는 중복 주문을 낼 수가 있습니다. OTO가 뭐냐고요? One Trigger the Other Orders. 그러니까 여러 개의 주문을 걸어놓고 하나씩 체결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런 중복 주문 등 다양한 대기 주문 방식이 선물 거래에 있어요. 무엇보다도 가격이 추락할 때는 숏 포지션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이 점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우선 이 세 가지만 제가 선물 거래하는 이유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렇다면 화면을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러분들이 이 화면은 선물 거래, 퓨처스죠. 바이낸스 선물 거래 화면이 되겠습니다. 이 가운데는 이 확장해서 보면 이렇게 작도할 수 있는 trading view가 있고요. 다시 돌아가서 이 우측에는 order book이 있습니다. 이 order book은 여기가 매도 상황을 알려주고 있고 여기는 매수 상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대기 주문 상황이죠. 그 다음에 이쪽에 가면은 포지션을 진입한다 그러죠. 거래를 시작한다는 얘기인데 포지션 진입할 때는 이쪽 창을 이용을 해야 됩니다. 반대로 일단 포지션에 진입을 하게 되면요, 여기서 거래가 이루어지는데 정리할 수 있는 주문은 여기서 칩니다. 그러니까 진입은 이쪽에서 하고 정리는 이쪽에서 대기 주문을 칠 수가 있다. 자랑은 아니지만 지금 현재 63.8% 벌었네요. 일단 이 정도로 얘기를 하고요. 자, 그러면 뭐가 현물 거래하고 다를까요? 이 order book이 일단 있죠. 이 order book에서 다른 점은 뭘까요? 바로 여기 보면 이 작은 글입니다. 요거. 이게 알다시피 현재 가격이죠. 비트코인의 현재 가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쪽 가격이 라스트 가격이라고 해서 이 거래소에서 이루어지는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민감한 가격이라고 할 수 있죠. 반대로 이쪽에는 조그만 이 표시는 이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평균 가격입니다. 마켓 가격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라스트 가격이 있고 마켓 가격으로 시장가가 둘로 쪼개진다는 거 아셔야 되고요. 먼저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이 마켓 가격을 이용해서 정리를 하고요. 손절 대기 주문을 할 때는 요 가격을 쓰게 됩니다. 앞으로 배워야 될 문제긴 하죠. 그렇지만 지금은 차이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차이는 뭡니까? 이쪽에 포지션 진입할 때는 이쪽을 이용하라. 반대로 포지션을 정리할 때는, 즉 현물거래에서는 판다는 얘기가 되겠는데 이쪽 칸을 이용한다. 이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포지션 진입할 때는 진입할 때의 주문 방식과 포지션을 정리할 때의 주문 방식이 다르다. 이게 두 번째 차이입니다. 세 번째 차이는 뭘까요? 포지션 진입을 할 때는 사실상 같죠. Limit, market, stop limit. 이것은 현물 거래에도 그대로 쓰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현물 거래 방식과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선물 거래는 뭐가 더 있습니까? 크로스가 있고 이 크로스는 치면은 마진 모드라 그래가지고요. 크로스 방식이 있고 isolate 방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한 책임 방식이고 이것은 유한 책임 방식이라고도 하고 이것은 교차 모드라고도 하고 이것은 격리 모드라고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선물 거래하기 위해서 증거금을 내야 되는데 그 증거금을 담보금으로 낸 것만큼만 책임을 지는 게 isolate 방식이고 아니면 여기 있는 전체 자금으로 책임을 지는 것을 크로스 모드라고 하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현재 레버리지가 있죠. 레버리지를 갖다가 여기서 1배수로 먹을 수도 있고 10배수로 먹을 수도 있고 이렇게 조정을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5배수, 10배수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선물거래의 특징이기도 하죠. 그러면 이 선물거래의 네 번째 특징인가요? Advanced TPSL이라는 게 있습니다. TPSL이란 말은 이 TP는 limit과 비슷한 말이고요. 이 SL은 stop limit와 비슷한 말입니다. 그런데 왜 용어를 바꾸느냐 하면 정리하는 방식일 때 이 limit라는 것은 이 오더 북에 등재되거든요. 이것은 take profit이라고 그래서 여기 등재되지 않기 때문에 용어만 바꾼 겁니다. 어드밴스드라는 것을 직역을 하게 되면 미리라는 얘기죠. 진입을 하면서 동시에 미리 요 밑에서 쳐야 될 정리 주문을 여기다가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롱 포지션 들어갈 때는 buy. 이것은 현물 거래하고 같은 거죠. 그런데 숏 포지션으로 갈 때는 이걸 클릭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stop limit 방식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무시하세요. 여러분들은 사용해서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차이가 있는데 여기서 대기 주문을 갖다가 한 번만 내는 게 아니고요. 여러 번 중복 주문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여러 번 중복 주문을 내는 것을 OTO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선물 거래의 특징이고 우리가 부재중 세팅을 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이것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이는 대충 이해하셨겠죠? 결국 이 화면에 다 있습니다. 일단 포지션이 진입되면 여기에 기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주문을 OTO 방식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개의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사실 9개의 주문을 걸어놨는데요. 2개의 주문만 지금 살아남았네요. 이런 점이 일단 다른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 비트코인 현물거래와 선물거래에 대해서 차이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거기에 따라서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기로 하고, 다음 주제는 비트코인 트레이딩의 기본적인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하고자 합니다. 이상 코인요다 김영이었습니다.